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대학교의 박형웅 교수라고 합니다. 전북 디지털 사회혁신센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다룰 이야기는 지역 혁신, 그리고 리빙랩 디지털 사회혁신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타이틀이 좀 너무 거창하게 좀 잡지 않았나 싶은데요. 지역혁신 리빙랩의 필수 기반으로서 디지털 사회혁신이라는 제목이고, 실제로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사회혁신 운동들에서 디지털 기술들 활용력이 좀 떨어지고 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앞선 그 발제자님 중에서도 말씀 주셨지만 혁신이라고 하는 어떤 정의, 네, 굉장히 쉽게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정의는 아니고 누군가의 정의이긴 한데, 엄청난 돈과 엄청난 노력으로 지금까지 해결하려고 했으나 해결되지 않았던 것, 지금까지 투자했던 게 모두 위로 돌아갔거나 별 효과가 없는 것을 이제는 바꿔보고 싶다, 새로 한번 해보고 싶다, 뭐 건드리는 일, 그건 이제 혁신이라고 보셔도, 지금 사회로 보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교육혁신, 부동산 문제, 이런 사회적으로 큰 문제부터 작은 문제까지 혁신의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텀블러 들고 있는데, 사실 이 텀블러를 하나 들고 다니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다 해결됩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 건 굉장히 불편한 일이 되어 있죠. 사실 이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 해결되는 문제들이 에스디지스 열일곱 가지 중에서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laughs> 제로 플라스틱 운동부터 플라스틱 줄이기부터 다양한 어떤 자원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게 매일매일 텀블러를 들고 다니기인데, 제가 이제 학생들 가르치면서도 이렇게 장점이 많은데 왜 안 들고 다니냐? 해도 텀블러를 안 들고 다닙니다. 그 이유는 불편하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그 불편함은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디지털 사회혁신이라고 하는 것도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가 분명하다를 증명하면서 동시에 앞으로도 이기적인 존재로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약간의 이타심을 보여야 된다 라고 전제되어야 되고, 디지털 사회혁신이 가능하게 만든 여러 가지 디지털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것들도 전부 오픈된 형태의 이타적인 지식 공유 혹은 정보 공유에서 시작됐고, 저희가 지금 시작하고 있는 에이아이라든지 최신의 정보들도 역시 공개될 때 우리는 더 이기적이고 더 편리한 생활을 살 수 있다. 이런 약간 궤변 같지만 우리가 더더욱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타적이 돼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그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혁신 프로젝트들, 리빙랩 사업 프로젝트들을 전주대학교에 있는 지역혁신센터 사례와 사회혁신센터 사례 중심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역에 있는 대학교고, 지역에 있는 대학교에서 지금 대학이 위기인 상황에서 전주대학교에서 갖고 있는 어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지역 혁신가를 양성하는 쪽으로 교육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사업들을 모은다. 맨 아래쪽에 있는 게 그 유엔에서 발표한 열일곱 가지의 지속가능한 목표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지역 이슈를 해결하고 세부 전략을 짜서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지역, 지역으로 확산시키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함께가 더 나은 지역사회, 지역 주민과 상생을 위한 동행. 결국 이 말은 우리가 대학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또 교육을 받는 이유가 이타적인 마음으로 지역사회를 좀 볼 수 있는 인간으로 자라기 위한 어떤 교육 같은 것들을 수행해야 된다. 또 연결되는데 이 정도 목표는 강한 것 같고, 그래서 핵심 과제들은 일장 나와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한 협력부터 교육문화 환경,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살기 좋은 사회적 환경과 커뮤니티 되어 있고, 각 학과들과 연계된 형태의 다양한 영역들이 그럼 학, 학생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교육을 통해서 사회문제 해결 쪽에 관심을 갖고 접근하느냐, 문제 정의를 하고 이걸 통해서 시제품을 한번 만들어보고 내에서 좀 해본 다음에 성과를 발표한 다음에 창업을 원하는 학생들은 창업을 하고, 그리고 지역 내에 있는 다른 혁신가들과 연결되는 구조를 갖고 있죠. 참 이제 대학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 당연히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더 이상 대학은 어떤 지식의 끝까지 탐구한 결과로 얻어지는 어떤 이득을 위해서 그 예를 들면 소위 유명 대학 출신들이 좋은 직장을 갖고 돈을 벌던 시절이 이제 막을 내리고 있다 하는 엄연한 현상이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지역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수도권 서울에 사시는 분들한테 좀 한 말씀 드리자면, 지역으로 좀 오셔라. 이제 옛날에는 지역이 좀 힘들었는데 이제 서울이 더 힘들지 않느냐. 지역은 옛날보다 조금 나아졌다. 그리고 오히려 더 기회가 많을 수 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좋은 일도 하면서 창업도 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역에, 지역에도 스트레스는 있, 있습니다만 말씀드리고 싶고, 네, 이제 그 한 지금 두 학기 정도 리빙 랩 프로젝트 수업을 좀 진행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들하고 이제 리빙 랩 프로젝트 같은 걸 하면서 사회문제에 관심 갖게 만드는 단계들을 보면, 이제 리빙 랩 실험 지도 같은 거 이제 이런 양식들을 만들어서 그 실험들을 하고 계획을 짜게 됩니다. 가장 처음에 막히는 부분이 그거예요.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보죠. 가장 관심 있는 사회 문제가 뭐냐? 가장 고통을 느끼고 있는 사회 문제가 뭐냐부터 시작합니다. 항상. 시작합니다. 쉽지가 않죠. 왜냐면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많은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사회 문제에 관심 갖는 게 아까 제가 이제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타적인 마음이 이기적인 인간이 되고 그게 편리함을 준다 라고 하는 이상한 궤변을 늘어놓는 것처럼 사회 문제에 관심 갖는 게 당신의 어떤 앞날에 도움될 거다. 아무튼 이렇게 꼬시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사회 문제에 관심 갖게 만드는 교육이라고 하는 게 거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 사회 문제 해결에 뜻이 있는 학생들이 다 모여서 눈이 이글이글 거리면서 아, 내가 저 사회 문제 내가 꼭 해결하겠다 이번 학기 동안, 이런 학생들이 다 모여있는 아무튼 그런 환경에서 저 사회 문제를 진짜 죽자고 한번 해결해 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갖지만, 동시에 지금 학생들을 딱 봐도 그렇게 될 잠재력이 충분히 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만큼 문제 정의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본인의 경험에서 나온 문제가 아니면 거의 겉핥기가 되기 때문이죠. 그냥 인터넷에서 나온 말들을 볼 뿐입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교육과 함께하는 리빙 랩 혹은 사회혁신은 문제 정의에다가 한 팔십 퍼센트 시간을 투자해도 된다 드리고 싶고, 그 결과 거의 실패로 끝날 겁니다. 문제 정의가 잘 끝났다고 해서 솔루션이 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리빙 랩 프로젝트 크게 문제 정의가 잘 되면 좋은 솔루션이 나온다. 좋거나 안 좋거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문제 정의와 솔루션 두 가지 축으로 리빙 랩 프로젝트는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확산이다. 저는 그렇게 쉽게 보고 있습니다. 리빙 랩이라고 하는 게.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대학의 교육을 통한 어떤 그 사회 문제에 관심 갖는 학생들, 그리고 그 학생들과 함께 더불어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해결하려고 하는 움직임까지 말씀드렸고, 이제 춘천시도 있고 전주에도 있습니다. 사회혁신센터라는 게 생겼습니다. 한 삼 년 됐습니다. 누구나 쉽게 지역문제 해결에 도전하는 전주시를 표방하고 있고요. 미션은 시민들의 다양한 시도를 지원한다. 그리고 사회혁신가를 양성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도 하고 지원도 하고 컨퍼런스도 갖고 막 이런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춘천도 비슷한 구조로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를 상시에 발굴하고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고 활동을 지원하고 기획 협력 사업을 진행합니다.
일단 세대 구성은 뭐 삼십 대가 좀 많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젊은 층의 참여가 두드러지고 있는데 그 이야기는 취업이 잘 안 되기 때문이기도 하겠죠. 동시에 근데 저, 저, 저 통계치는 또 다른 흐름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지역으로 오시라고 그랬잖아요. 특히나 젊은 층들. 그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어떤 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저는 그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 같은 걸 좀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굉장히 창의적인 혹은 컨텐츠 기반이든지 굉장히 크리에이티브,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창의적인, 상상력이 그 어떤 시도도 할 수 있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사업을 하든지 지역 문제를 해결하든지 둘 중에 하나로 접근하는 그 크리에이터를 지칭하는데, 지금 이 친구들을 제가 전부 이렇게 리빙랩 프로젝트 쪽으로 오시려고 다양한 활동들, 다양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주로 그 로컬 크리에이터 분들이 삼십 대 있습니다. 이들이 지향하고 있는 사업 모델은 소셜 벤처 부르게 돼요. 소셜 벤처가 저희가 꿈꾸고 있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면서 돈도 벌고 성공하고 이런 모델입니다. 일단 프로젝트는 한 삼천여 명이 참여했고 이천십팔 년도 통계니까 굉장히 다양하고 양적으로 좀 풍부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보시면 알, 알 테고요. 그런 사례들이 있고, 특징적인 거는 이런 사례들 중에 이제 한 열여덟 개 되는데, 열여덟 개 중에 디지털 기술이 사용된 솔루션을 이용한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다음에 없죠. 디지털 기술이 사용되면 훨씬 더 잘 확대되거나 확산될 수 있는데, 훨씬 더 정교한 솔루션이 나올 수 있는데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이 사업을 공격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런 아쉬움이 있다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를테면 이제 이런 실험 계획서, 제가 이제 이런 폼은 전주 사회혁신센터 자체 폼이긴 한데 사실 이 틀은 거의 오픈 소스처럼 나와 있는 틀이기 때문에 그냥 실험 계획서라는 게 있고 프로젝트 제안서라는 게 있습니다. 문제 정의와 문제 해결, 해결 방안, 실험의 계기가 된 지역사회 문제, 관계자 당사자, 재정의, 협업체계 구축 계획, 실험 아이디어, 변화 모습, 문제은행 디비, 여기까지를 해야 리빙랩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제안서죠. 쉽지 않습니다. 못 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렵습니다. 사실 이거, 이, 이 양식을 채우는 게 리빙랩이거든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리빙랩 사업을 받아서 사업을 하면서 이 양식을 채우면 그 리빙랩은 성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어, 지금 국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어떤 사업들, 특히나 리빙랩이 들어가 있거나 사회문제 해결형의 어떤 그런 제안서 폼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그 사업 따려면 니네 리빙 랩 기반 갖고 와. 이런 방식이잖아요. 그 리빙 랩 기반, 그러니까 그 지역, 지역 주민들 만나서 문제가 뭔지 발굴하고 그거를 기술적으로 해결할 것 같으면 증명하면 리빙 랩 프로젝트라고 인정해줄게. 그런 다음에 돈 줄게 라고 하는 방식. 사실 그 앞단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게 문제 정의이자, 예? 그리고 주민협의체이자, 뭐 이런 건데, 이미 목표가 정해져 버리잖아요. 사업을 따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게. 사실 돈이라고 하는 건 솔루션을 도출하기 위한 건데, 그러니까 뭐가 이제 앞뒤가 좀 안 맞는 건데, 다른 방법이 없긴 합니다. 정부에서 돈을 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저는 개선이 필요하다. 두 가지, 두 가지를 제가 이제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 당신이 갖고 있는 사회 문제를 저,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사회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판단한 다음에 저희가 뽑아드리겠어요. 이런 방식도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어떤 사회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십시오. 그 아이디어가 좋은지를 우리가 판단해서 돈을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 모두가 진짜 리빙 랩으로 따지면 완전히 그지 같은 방식인 거죠. 돈을 주는 방식으로. 그럼 어떻게 우리는 사업비를 줘야 될까? 네, 지금까지 한 삼 년 동안 뭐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면서 잡아놓은 건 있어요. 살짝 좀 풀어, 풀어드리자면, 어떤 해당 문제를 얼마 정도 고민했는지에 대한 증거를 제시해라. 이게 유일합니다. 그래야 앞에 문제정의 때 시간을 안 버리게 돼요. 안 그러면 새로 알게 된, 그러니까 신제품을 산 사람들이 그 신제품에 익숙해지려면 시간 걸리는 것처럼 사업 따기 위해서 문제를 발견, 발견하고 발굴한 사람은 그 문제를 조사하고 정의하는 데만 한 삼분의 일 혹은 절반 이상이 그냥 흘러가 버려요. 그러니까 막상 리빙 랩을 할 시간도 없어지고 솔루션 도출하기 힘들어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어떤 특정의 사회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추려낼 거냐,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북돋아주고 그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하고 디지털 기술을 잘 모르면 그 사람한테 디지털 기술을 가르쳐 주거나 필요하다라고 살짝 말하면 그 사람이 도와서 하게 할 거냐, 그걸 어떻게 지원할 거냐 라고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역사회 혁신 리빙 랩 활동들을 하다 보면 디지털 솔루션을 활-, 활용률이 극히 떨어집니다. 특히 이제 뭐 행안부라든지 과기부에서 내린 특별한 사업이 아닌 이상. 왜냐하면 지금 지역에서 혹은 리빙 랩 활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 문제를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이 문제 정의를 제대로 해서 필드에 뛰어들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소위 말하는 활동가이신 분들은 문과나 예술계 쪽 계통 그게 주로 많으세요. 특히나 지역은. 그러니까 그분들 생각으로는 예술이 기술에 도전하고 기술이 예술을 도와주는 아무튼 대충 이런 명언 같은 것도 있는데 만날 길이 없는 거죠, 기술. 그러다 보니 멘토링 같은 거를 하면 기술 전문가 분들이 무식한 사람 취급해버려요. 진작에 나를 만나서 앱이나 이런 거 만났으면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왜 이렇게 고생하셨어? 이래버려요. 그러면은 한 몇 년 동안 그 문제로 고심하고 싸우고 필드에서 뛰어다녔던 사람들은 자괴감이 드는 거죠. 뭐 디지털 기술 안 할래. 어? 당신들. 그러니까 그걸 발견하는 거예요. 매번. 매번. 전문가와 활동가의 어떤 그게 저는 필드에서 활동 많이 한 사람이 전문가 대접받는 시기는 언제쯤 올 것이냐 라고 하는 그런 이슈인데, 다행스럽게도 그 전라북도의 디지털 사회혁신센터, 아까 이제 발제자님 말씀해 주셨는데 디에스아이 지원센터라고 하는 거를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laughs> 사업을 수행하게 됐고요. 일단 전라북도는 아이씨티 분야 혹은 디지털 기술에 대한 어떤 학생들도 많고 인력은 충분하다 그런 취지를 갖고 있고, 그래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저희, 저희의 이제 비전은 혁신 활동 하시는 분들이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완전히 무지한 상태에서 좀 빠져나와 보자. 앱 개발자까지는 안 되더라도 야, 세상에 블록체인 뭔지는 그래도 맥은 핵심은 좀 파악하고 있자. 그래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뭔지 내가 쓸지 안 쓸지 모르지만 디지털 literacy라고 좀 부르고 싶은데, 그리고 디지털 기술 전공 경력자들이 활동가들을 이제 더 이상 무시하지 않고 같이 일할 수 있는 파트너로 인정할 수 있게끔 시민들을 만나고 조율하는 게 얼마나 당신들이 사회 문제 해결하기에 필요한 건지 알려줘서 그런 리더로 좀 키우고 싶고, 시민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할 때 그 디지털 솔루션을 줄 수 있는 것까지를 하는 게 센터 비전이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 일단은 뭐 교육인데 사실 어, 교육이 뭐 이런 것들을 교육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거 교육한다고 알게 되고 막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사실. 아까 이제 교육 그 전성시대에 대한 반발, 내지는 교육이 만능이 아니다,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교육을 어떻게 하느냐일 것 같은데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강의 형태로는 안 되고, 그래서 지금 목표는, 목표는 그, 그 어떤 디지털 전문가들을 만나도 그, 그 핵심이나 맥이 되는 것들은 놓치지 않고 갈 수 있는 활동가들 성장한다. 이 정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집을 좀 했고요. 아는 만큼 혁신한다. 뭐 이겁니다. 이렇게 모집된 한 이십 명 정도는 디지털 사회혁신 facilitator 해서 진짜 필드에 가셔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이야기 들어보고 facilitation도 하면서 솔루션을 낼 단계쯤에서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좀 냈으면 좋겠다. 거의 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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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토일, 금토일 제가 거의 주말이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되고요. 아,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인데 이 이야기를 해버리면 이거를 해야 되니까 망설여지고요. 이게 대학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에서도 제가 좀 발표를 했, 했는데 이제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공식적인 뭐 거대한 어떤 국가적인 플랫폼 이렇게 만들 생각 추호도 없고요. 그냥 혁신 활동하시는 사람들이 심심할 때 들어가서 내가 관심 있는 문제 어디까지 갔고 어디까지 됐는지를 좀 알아보기 위한 어떤 것들, 예를 들면 내가 해결하고 싶은 사회 문제는 진짜 문제인가? 라고 누군가가 시도했던 걸 한번 볼 수 있게끔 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문제 정의, 문제 발굴에 너무 큰 시간을 투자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나랑 같은 문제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지속 가능한 실천 방안, 네네, 아무튼 이런, 이런 것들을 태그 중심으로 하게끔 하고요. 열일곱 개의 에스디지에스를 중심으로 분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각종 이제 혁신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을 최대한 끌어들여서 데이터를 모집해서 해보는데, 일단 지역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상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그 일 인 일 사회문제 해결에 힘쓴다. 그것이 좀 멋있고 트렌디하고 굉장히 이기적이지만 남들을 생각하는 어, 따뜻한 도시 남자 내지는 시골 남자 혹은 시골 여자, 뭐 도시 여자가 될 수 있는 길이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